오늘의 강세 종목 분석은 내일의 강세 종목 올라타는 발판이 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컴퍼니케이, 나우IB, 추가로 토마토시스템 보시겠습니다. 대선 후보들의 과학기술 연구 개발 예산 대폭 확대 공략하며 해당 중소기업에 투자하는 벤처 캐피탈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컴퍼니케이 일봉 보시면 먼 과거 상한가 이력 강한 끼를 보였으며 최근에도 상한가 발생 후 다시 바닥 확인, 매집봉 다시 발생시키며 바닥 확인, 오늘 갭 상승 시작하며 상한가 안착. 분봉 보시겠습니다. 오 퍼센트 정도의 이상적인 갭 상승 시작 후 갭을 메운 후 지지 모습, 그날의 대장주 될 것이라면 보통 아홉 시 십 분 내외 거래대금 터뜨리며 강한 상승 파동 분출하는데 이를 만족했으며 이후 주가 눌림, 즉 잠시 쉬어가는 구간에서 브이와프 또는 피봇 라인까지 눌러만 줘도 상승 변곡 나오는 구간 정도는 매수 타점으로 좋게 볼 수 있으나 이와 같이 분봉 기준 흘러내림 없이 빳빳하게 횡보 진행되는 모습이라면 특히 추가 상승 단기에 발산시킬 가능성 높으므로 단타 관점상 더욱 좋은 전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미 상한가 문 닫은 상태의 상승분 완전히 반영된 상태의 차트와 실제 매 순간의 차트는 그 형태가 다른 바 장 시작부터 리플레이 해드리겠으니 실제 매매 마인드로 한번 분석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우아이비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최근 상한가 발생 이력이 있으며 더 먼 과거를 보더라도 바닥을 한번 찍고 강한 상승세 한번 가져온 상황, 종합할 때 바닥을 긴 쌍바닥 형태로 지지 반등해준 상황으로 이런 종목은 이평간 수렴에서 위로 발산하거나 또는 주가가 기존의 쌍바닥 저점 구간까지는 단기 급락 보이더라도 재상승 가능성은 매우 높겠습니다. 최근 매우 좋은 수렴 후 강한 상승 발산 진행 중에 있으며 어제도 상한가 준하는 강한 상승 모습 보였는데 오늘 장 시작부터도 분봉상 전일의 최고 거래대금을 넘어서는 일분봉 거래대금이 그것도 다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장 시작부터 급상승 이어갈 때 보이는 모습으로 시초가 매매 도전하는 것도 좋으며 눌림 들어온다 해도 매우 짧고 조정폭 역시 매우 얕은 모습 보이겠습니다. 브이와프 그리고 분봉 피봇 라인 보시더라도 눌림 또는 수렴 모습 없이 제일 상단선 밟고 올라가는 매우 강한 모습으로 강한 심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열매를 가져갈 수 있는 대장 테마 대장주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 장 시작부터 리플레이 보시면서 실제 매매 마인드로 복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종목으로 토마토시스템 일봉 차트 보시면 이십오 년 초 전후 바닥지지 쌍바닥 모습, 특히 상한가로 들어 올린 상황으로 쌍바닥 중 가장 강한 상승 의지를 보였습니다. 특히 이십사 년 초까지 거슬러 가보면 단기에 세 배 상승 기점이 된 자리로 역시 매우 강력한 지지 기반이 있는 주가 영역으로 이후 긴 하락 추세 가져온 상황에서 이런 지지대 영역, 특히 상한가까지 분출했다면 모르면 몰랐지, 일단 발견했다면 이런 분석 과정 통해 추가 큰 상승 발산 가능성 높게 잡으며 이어지는 단기 파동상 눌림 들어올 때마다 매수 관점 가지는 것 필요하겠습니다. 분봉 차트 보시면 전일 다소 쉬어갔던 주가 대비 장 초반부터 단기 상승세, 거래대금까지 양호하며 좋은 입질 들어왔기 때문에 애매한 고점상의 매수는 피하되 보시듯 VWAP 내부 또는 분봉 피봇 터치 수준까지 조정 들어온다면 충분히 반등 올라타는 변곡 구간에서 매수 매력도 매우 높다고 판단 가능하겠습니다. 이후 거래대금 일 분봉상 수십억 터뜨리며 장 초반 상승 파동 압도하는 추가 상승 파동, 그리고 VWAP 내부 들어오는 수준의 가벼운 눌림, 그리고 거래대금 이어지며 주가 상승 폭발하는 모습입니다. 장 시작 지점 일 분봉 리플레이 보시면서 실제 매매 마인드로 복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오늘 상한가 또는 그에 준하는 강세 종목 분석해 보았으며 내일의 상한가 잡을 수 있는, 즉 어떤 종목이 될 놈이다 하는 시금석 판별의 눈을 기르는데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분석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